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걸 안고 나와야 되거든요. 앉는 거는 집게가 다 100% 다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말하는 거예요. 상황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뭐죠? 조금 더 들어가줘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아, 빠지지 마. 아, 오케이. 그럼 내볼게요. 아, 저 밑에 것 때문에 그래요. 밑에 거 아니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 조금만 더 들어가 주지. 오케이, 깼어요. 와, 까비. 아, 이게 좀 위험해요, 이제는. 아, 딱 올려줬어야 돼요. 머리만 좀 올려줘도 되는데. 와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올려줘야 되거든요. 아, 잘 들어갔다. 올려주겠는데요? 위로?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앞으로 당겨 볼게요. 어이구. 위험하네. 끌당 형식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자, 나가면서 당겨줘. 우와, 집게가 털어버리네, 지금. 큰일 났네. 어이구, 빠진다. 누르기, 집게로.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찔러서 누르기 했어요, 지금 방금. 어? 아, 저거는 망이 위쪽으로 되어 있어요. 아, 딱 뽑았다, 그래도. 잘 뽑았네요. 와, 조금 힘들었어요. 잘 뽑았습니다. 박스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빠져요. 여기 지금 이쪽으로 딱 이 넘는 구간이에요, 지금 전부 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하신 것 같은데, 지우개는 딱 중간쯤에 있고, 제가 여기를 와리를 쳐서 잡아서 좀 올려볼게요. 아, 넌 집게 힘이 있으란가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집게, 이 기계는 잘 안 하는 기계인데, 아, 힘 없어요, 이거 집게. 그러면은 머리부터 살짝 들어볼게요. 아, 이게 잘 들어가야 돼. 와리 해야 돼요. 그래야 가공성이 있어요. 아, 힘이 없네요, 이거. 아, 딱 1,000원 해볼게요. 1,000원하고 안 되면 포기. 아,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와, 올렸는데, 아, 잠시만요. 아, 지우개가 저쪽에 있긴 한데, 아, 이걸 어떻게 이쪽으로 당기지? 야, 큰일 났다, 이거는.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찍어볼게요, 이제. 1,000원만. 와, 들어가긴 잘 들어가긴 잘 들어간대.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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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비면 들어준대요. 나이스. 와, 잘 들어갔다. 다행히. 야, 이거 큰일 났는데? 뒤에 들어주면, 아, 이거 또 들어줬다. 이래 빠지면 큰일 나거든요? 야, 이걸 해야지. 뒤를 들어주면은, 아, 해볼까요? 오오오. 하하, 미치겠네. 누르기를 해야 되나? 누르기 해볼까요? 누르기! 와, 큰일 났다. 지우개가 지금 두 개가 일쪽으로 돼 있어서 그래요. 야, 이거를 뒤로 들어야 되나?
야, 큰일 났네요. 뒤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 들어봐야 빠지면은 뭐 끝나고. 잘 들어갔다. 들어줘라. 들어줘. 아, 나이스. 우와, 무겁다. 와, 뽑았어요. 그래도 다행히. 아, 못 뽑을 뻔했네요. 블랙박스라서 괜찮아요. 이 정도. 자, 와, 무겁다. 기계 무게도 있고 지우개도 있으니까. 2,000원. 자, 끊고 하겠습니다. 야, 이거 올리기만 끝나겠는데요. 요 끝에 거? 뭐지, 근데? 해볼게요. 끌어서 나오게끔 한번 해볼게요. 오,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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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 우와, 대박. 꼈어요, 끝에. 오케이. 설마 이것도 나와줄 건지? 와, 이것도 지금 가격 상한데요. 올려볼게요, 한번. 아, 진짜 제대로 이렇게 들어갔네. 오, 들어갔다. 아이고, 빠졌다. 우와! 올렸어, 이것도. 우와. 이렇게. 우와. 야, 이 조끼 빼는 게 이런데요? 오케이. 우와, 이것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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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거 오늘. 아, 천 한번 더 해볼게요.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요것만 해보고. 액션캠, 아, 이거 안 되네요. 와, 두 개. 아이고야, 늦겠다.
와, 요거 하나랑, 우와, 득템이네요, 그죠? 우와, 진짜 무거워, 이거는. 와, 득템. 이게 뭐죠? 멀티포트? 아, 이렇게 뽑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거랑 요거 한번 해보는데, 만원가 볼게요. 이게 상품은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요. 이건 스톱이 안 되네. 오, 잘 들어가라. 아, 으야, 딴 거 들었다. 헐. 머리로 이쪽으로 좀. 에휴, 이게 수급되면 좋은데 곰탱이는 이게 안 돼요. 그냥 쭉 빠져요. 깨라. 아, 잘 나가긴 했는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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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꼈어요. 완전 꼈어. 오케이. 와, 대박. 이것도. 와, 잘 깨졌네요. 오, 이것도 깨라. 근데 이게 고무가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제가 지금 도는 거, 이 집게 도는 거 계산한다고. 지금 계산을, 아, 이렇게 이거를 이제 두 개를 한번 깨볼게요. 고무 쪽. 야, 씨, 또 하나밖에 안 들어갔다. 오케이. 들어. 아, 이건 놓겠다. 이건 집어. 아, 이건 좀 걸려주면 좋아요. 찝는 거보다가는 이 걸리면 좋거든요.
와, 그래도 10,000원에 뽑았어요. 아이고, 와, 이거 무거라. 무게가 엄청나네요. 무게가. 어우, 3번이 뭐냐면요. 짜잔. 보시죠? 와, 대박 났네요, 또. 10,000원, 이거 때문에 제가 10,000원 썼어요. 그냥. 1,000원짜리 하면 좀 그러니까, 와, 멋있네요, 이거. 귀엽고. 가품이긴 한 것 같은데, 이 정도 컬은 괜찮아요. 가품 치고는. 자, 그런 것 같습니다.